튕겼죠. 막배 어제. 요거 해야 이제 10레벨 차를 살 수가 있는. 딱 여기서 튕겨가지고 계속 이어서 하죠. 참고로 이거 복구하는 건데 어제랑 다른 거는 벌금을 먹었다는 거. 과거가 바뀌는 바람에 미래가 바뀌었어. 1000달러 마이너스로. 바꿔 얘기하면은 미래에는 내 가진 돈이 39,000달러라는 거. 에이, 진짜. 복구가 더 안 좋지. 요거 하고 아마 하면 10레벨 찍고, 근데 돈이 모자라가지고 대출 한 4만 유로, 4만 달러 땡긴 다음 그걸로 해서요 10레벨 시작하는 걸로. 그래, 명절이다. 아, 너도 주차는 쉽다는 얘기가 나오냐 이제. 맞아. 맞긴. 지금 다 말도 안 되지 이거. 차 데미지하고 기름하고 그냥 이 폐차들 차 이거. 이게 끝까지 가던가? 84km 남았죠? 경찰차. 아, 아까 도심 구간 잠깐 통과하면서 경찰 뒤에 따라와가지고 1000달러를 마이너스 하겠네. 요거 하고 다음 배송이 튕겨가지고 그 녹화 자체가 완전히 날아가 버린. 아니, 그거보다는 애초에 나도 깨졌으니까 6레벨에 10레벨까지 몇만 탔냐고. 시간 거리. 그거밖에 할 게 없어. 뭔가 비교할 만한 게. 너하고 레드형님하고만 비교해보면 알지. 어느 게 더 효율적인지가. 효율성 따지는 얘기, 효율성. 맨 땅에 헤딩이 재밌긴 한데. 야, 너도 계획성 있게 사는구나.
아니 근데 유림님 저기 유림님이 아니다. 나 이거 왜 저거 떴지? 원래 떴나? 뭐냐 이거? 다 와서 떠서 상관은 없는데? 6레벨. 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오랜만에 온 시청자가 그냥 이상한 채팅해가지고 그걸로 무서워 깨졌죠. 이 집중도가 다르거든? 내가 몇 레벨까지 무서워 도전을 할까 했는데 그게 깨지고 나니까 집중도가 달라져가지고 그때부터 무서워하고가 잘 안되지. 딱 맞게 왔지? 기름 최대한 돈 아끼는 방법이에요. 폐차 하기 전 아무것도 안 할게. 자, 이게 애초에 여기 거꾸로, 아, 여기는 뭐 평이한, 여기 하드지? 이렇게 가는 게 쉽죠, 이쪽으로? 어제는 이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어제 뭐 특별한 사고 없었지? 애초에 이건 한 번에 안 되는 건가? 이거 왜 이래? 아, 나 분명히 감으로 하긴 한 건데 왜 이렇게 많이 틀어졌지? 이건 두 번 해도 헤매는 건 똑같냐 왜 여기 주차. 아직도 감을 잡으려면 멀었나? 어제랑 똑같이 하네. 끝내. 이 벽, 여기 벽, 반대 벽. 어이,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러지? 야, 잠깐만, 이거 뭐지? 가끔 보면 내가 쓸데없는 데 주차해서 헤매는 것 같아. 여기 어렵지 않은 데인데 왜.
어제랑 똑같이. 맞아. 거울 때문에, 거울. 이게, 이 양쪽 벽도 봐야 되고. 요 저거 가로등 저거 피해야 되지. 일단 가로등을 피하고, 벽 피하고. 아니 왜 자꾸 이렇게 꺾이지? 나 미치겠네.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렇게 달라? 뭐지? 어제는 이렇게 못하지 않았는데? 아이, 고개 내밀어 이렇게 고개 내밀었냐? 아닌데? 아니 뭐지 이거? 내가 왜 루트를 못 찾지? 뭔가 어제랑 미묘하게 다르다. 어제는 두 번 만에 성공해버렸는데. 뭔가 이거, 야, 이거 처음부터 어긋나버렸다. <laughs> 다시 도는 게 빠를 것 같아. 처음부터 각도가 잘못 잡았어. 이게 어려운 데가 아닌데. 괜히 그냥. 느그치해도 될 정도의 그냥 경찰을 피하는 방법. 난 만 달러 넘었어. 10레벨 찍는데 10,000달러가 넘었다. 벌금만. 말 다 했지. 아유 참 붙어서 주차한다 진짜. 요거 하면 10레벨 찍어. 아이씨 자꾸 또 이걸로 냐 나. T. 자, 무사고 레벨업을 하겠죠. 10레벨. 야, 뭐야, 경험치가 왜 더 적은 것 같은 느낌이지? 찍고, 나 아마 유해물질 찍었지?
요거. 아니, 근데 ADR이 없어. 아니, 찍지 말까? 아, 하나 지금 찍어보자, 일단 똑같이. 자, 드디어 이 하양이 차를 폐차하도록 하죠. 오래 탔다, 31%. 어제랑 똑같아. 14,600유로. 미리 이제 하죠. 은행 가서 4만 유로를 빌려야 돼. 3만 얼마가 모자르기 때문에 4만 달러를 빌리고 바로 쇼핑을 하러 가죠. 자, 10렙 노랑이 차. 자, 캡은 똑같고 샤시는 롱이지. 64에. 이 기본값인 거 64가 다 기본값이에요. 엔진은 455로 바꾸고요. 기어는 그냥 기본값. 내부도 그냥 이거 변화가 없더라고. 이게 다야. 일단 기본값. 색깔도 그냥 노랑이. 안에 튜닝, 여기 미러가 떠있다. 본넷 미러. 이거 다 업그레이드는 나중에 밀고요. 여기서 이것만 달자. 아, 이게 그거구나. 동그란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여기도 달 수 있지? 양쪽으로 다는 거였네. 이렇게 보조 거울. 이렇게만 하죠. 더 이상 할 것도 없어. 이러고 사면 드디어 10렙 차를 14,000km를 타고 사버렸죠. 힘들다. 10렙. 드디어 미국 차다운 미국 차를.
지금 얼마 있지? 3,400. 어제보다 1,000달러가 모자라요. 딱. 어제 4,400이었는데. 어제, 신차 주행 테스트 하는 중에 튕겨버려갖고. 어제랑 다른 건 거울이 하나 더 생겼네요. 거울 저거 생겼으면 이상한가? 어이구, 어이구, 그 힘 좋지. 요거 어제 그 테스트 주행으로 내가 그거 선택했어. 여기서 아마, 요거 다이너마이트야? 배송이 어제도 이랬지 아마? 이씨, 이거 왜? 어떤 차? 이거요? 아, 노랑이? 오, 이거 왜 이러냐? 휘리에 감겨있어요? 아이. 그러고 보니까는 유럽, 나 역주행 언제까지 해야 되냐? 경찰 이거 안 걸리지 이거는. 오이씨. 아, 야, 아무도 양보를 안 해줘. 이거 뭐야 이거. 어휴. <laughs> 이게 워낙 미국 차예요, 미국 차 이게. 투박하다고 그래야 되나? 유로에 비해서? 이게 전형적인 미국 트럭이지? 이게 76km가 배송이 없어가지고 테스트 주행을. 이번에도 경찰은 없겠지? 아니, 그 재빠른 돼지가 이뻐 보인다고요? 그래요? 오호, 오이구. 아, 나 뭐 튜닝을 좀 하긴 해야 돼. 난 외부보다 내부 튜닝이 더. 그거 어디서 들었어요, 그걸?
이건 좀 무사고로 가보자. 아, 친척 오빠분이? <laughs> 그러니까 그게 참, 그게 일반적인 거예요, 그게. 부시, 뭐예요? 부시엘? 아, 부시엘. 이것도 리얼 컴퍼니가 아니겠죠? 원래는 뭐였지 저게? 우리가 아는 물류가 아닌가? 아무튼. 응? 얘 ADR이네 여기? 나 어제 배송 뭐 했지? 나 여기, 오, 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이게 휠이 뭔가 내가 잘못 누르고 있나 뭘? 야, 여기 또 처음 왔다 야? 다이너마이트가 바뀌었네 화물 모양이. 여기 처음 왔는데? 아, 어제는 나 짧은 거 선택했구나. 막배를 짧은 거 선택해가지고 이건 내가 처음 하는 거네. 이것도 튕기면 대박이다 그냥. 이거 화물이 여기 있네요. ADR 찍자마자 이게 생겼네. ADR tech tree를 타죠 이제부터. 처음 온 데다 여기. 확실히 더 뭔가 웅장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유럽에 있는 데보다? 규모는 비슷해 보이는데, 아, 좁지 일단. 그 좁은 만큼 무슨 기계들이 많이 차여진 느낌? 탱크 같은.
와. 자, 이거 가볍게 테스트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죠. 스타트는 무사고로. 또 해보자. 10레벨부터 무사고로. 너 어제 임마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지? 900달러인가? 네, 이씨. 700달러인가. 화물 꺼내는데 그냥 주차된 차. 아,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어떻게 지냈지? 대학? 이제 졸업할 나이죠? 아, 900달러. 서울대? 무슨 과야, 그럼? 경영이야? 그럼 좀 재고 있다로 봐야 되겠네요. 원하는 데를 들어가기 위한. 그럴 나이야, 한참. 어디 갔다 왔어? 말도 없이 나가길래! 얘 섰지? 사고 안 났지, 지금? <laughs> 데미지 안 입었네요. 살짝! 먼지가 서로 달라붙을 정도. 운이 진짜 좋아요, 운이. 하나하나.